안녕하세요. 사월 둘째 주 고객님들의 실사용 리뷰를 전달하게 된 리포터 도비입니다. 오늘 첫 리뷰는 육십오 유에이치디 제로입니다.
몇 년 전 이노스 삼십이 인치 스마트 티비를 구매하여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 중에 다시 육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를 구매 계획이 있어 품질 의심 없이 구매했어요. 배송도 만족스럽고 전에 구입한 것처럼 만족하며 사용하게 되겠지요. 잘 사용할게요.
재구매를 해주시다니 너무 기쁘네요. 만족스러운 구매였기를 바랍니다. 다음 리뷰는 이오천오백 유에이치디입니다.
십 평 규모의 작은 연구실에서 연구 회의 및 강의를 위한 용도로 활용하기 위해 구매하였습니다. 강의를 수강하는 여러 명이 함께 보기 위해서 시야각도 중요했고 강의 자료의 표현도 중요했기 때문에 여러 제품을 다양하게 비교해 선택하였습니다. 색 표현과 시야각이 우수한 것으로 알려진 아이피에스 패널을 적용한 점과 가성비가 선택에 이르게 하였습니다. 배송 기사님들께서도 친절하게 배송 일정에 관해 상의해 주셨고 조심스럽게 다뤄주셔서 아무런 문제 없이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. 자가 설치도 드라이버 하나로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 군더더기 없는 외관으로 무척 심플하게 만들어져 있어 원하는 용도와 모습에 맞게 잘 설치할 수 있었습니다. 기관, 학원, 연구소 등에서의 활용도가 무척 높을 것으로 기대되는 제품입니다.
이오천오백 유에이치디의 매력을 알게 되셨군요. 이렇게 호평을 해주시다니 너무 감사하네요. 다음 리뷰는 이칠천오백 유에이치디입니다.
요청한 날짜에 딱 맞게 배송해 주셨어요. 이른 시간에 배송해 주셔서 배송 기사님이 일찍 움직이셔야 했을 텐데 너무 깔끔하게 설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화질도 좋고 화면이 크니 보는 맛이 있네요. 너무 좋은 제품이니 믿고 구매하세요.
역시 큰 티비의 좋은 화질은 너무 최고죠. 만족하셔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. 다음 제품으로는 에프에스 이십 리뷰입니다.
원했던 크기, 사이즈 완벽합니다. 기존 이노스티비 사용 중이라 샀는데 아주 좋습니다. 바퀴도 부드럽게 잘 움직이고 고정도 잘 되고 너무 좋습니다.
나만의 무빙 티비를 만들 때 이만한 제품이 없죠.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에스 육천오백일 케이유 리뷰입니다.
소리도 좋고 화질도 좋아요. 이 정도 크기의 티비를 가성비 있게 구입할 수 있는 게 가장 마음에 듭니다. 배송도 새벽 배송인데 열한 시인가 무렵에 올 정도로 정말 빨랐습니다.
이게 새벽 배송의 맛 아닐까요? 빠르게 받아서 빠르게 시청할 수 있는 티비, 언제나 이노스 하시길 바라면서 사월 둘째 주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